옷 갈아입고 손 씻어.
어,
잡채가 식었네. 버린다. 내가 저번에 빨리 먹어야 된다고 했었잖아.
뭐, 뭐라고?
잡채가 식었다고.
나 오늘 아침에 먹었는데?
잡채가 식었다고.
어, 왜 이렇게 화를 내?
아, 내가 몇 번을 말해? 잡채가 식었다니까?
은하야, 왜 그래? 내가 아까 미안해. 내가 몇 번을 잘못했다고 했잖아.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?
왜 이렇게까지? 오빠가 뭔데 사람들한테 다 얘기해, 내 얘기를? 난 싫어. 사람들이 나한테 기대하는 거 나 부담스럽고 싫다고.
왜 부담을 느껴? 다 응원해주는 거잖아. 진짜 왜 그래?
왜 다 나한테만 왜 이래? 어? 언제 자리 잡냐? 언제 결혼하냐? 나는 뭐 안 하고 싶어? 오빠 가족들도 그렇고 우리 엄마도 그렇고 다 내가 잘하나 못하나 그거 감시하는 것 같아. 숨 막혀.
은하야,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? 다 너 응원하고 있는 거잖아.
응원? 어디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 이게 내 최선이야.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다고. 근데 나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 나보고 어떡해? 나 진짜. 오빠, 내가 지금 무슨 상태인지 어떤 생각인지 아무것도 모르잖아. 어? 알아? 내가 어떤 상태이고 무슨 생각 가지고 있는지 오빠 아냐고!
그만 소리 질러. 너만 힘들어? 나도 지금 잘해보려고 그러는 거잖아. 넌 알아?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? 말을 해야 할 거 아니야. 그만해, 미안해. 은하야, 너가 하고 싶은 거 하잖아. 난 너랑 잘해보려고 다 포기하고 어떻게든 벌어보려고 하는데 나도 스트레스 받아. 나도 좀 이해해줘. 너까지 왜 그래?
오빠, 내가 언제 오빠한테 포기하라고 했어? 미안한데 오빠랑 가족들이 말하는 그 결혼 난 못하겠어. 숨 막혀서 죽을 것 같아서 못하겠어. 오빠는 나랑 결혼하고 싶어? 어? 그냥 나 오래 만났고 왠지 책임져야 할 것 같으니까 아 그냥 해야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결혼하겠다는 거 아니야? 말해봐. 왜 나랑 결혼하고 싶어? <laughs> 모르잖아.
나 생, 생리를 안 해.
언제부터? 아, 잠시만. 어, 그러니까 일단은 테스트기를 해보자.
어, 나 테스트 할 거고 이거 임신 맞아. 나 지금 속도 안 좋아. 오빠, 난 이제 뭘 할 수 있어? 애기 낳으면 내가 악기를 연주할 수 있을까?
아직 모르는 거니까.
오빠는 어떻게 하고 싶은 건데? 지워?
넌 어떻게 하고 싶은데?
내가 먼저 물었잖아.
모르겠어.
이러면서 무슨 결혼이야.